왔습니다. 왔다. 바로 당겨가 보네. 살짝 잠겨 들어가니까. 왔다. 와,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왔다. 왔다. 이놈도 세게 들어왔다. 안녕하십니까, 구레혼TV의 이명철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우도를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예, 그러면 우도에서 사용할 파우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일단은 오늘은 집어력이 좋고 확산성이 좋은 제품, 아미파워 구레 스페셜입니다. 아미파워 구레 스페셜에는 MSP라고 그 작은 마루큐 펠럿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집어력도 좋고, 기존에 아미파워 구레가 있는데 아미파워 구레를 업그레이드 한 버전이 아미파워 구레 스페셜입니다. 크릴 성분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집어력에는 좀 탁월한 그런 제품입니다. 단점으로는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는 원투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 아미파워 구레 스페셜 한 봉지에 예, 국산 제품 VIP 한 봉지 섞겠습니다. 예, VIP는 국산 제품이지만은 건식 제품에 가깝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제가 항상 쓰지만은 쓰면서도 항상 만족도가 좀 높은 제품입니다. 확산성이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원투력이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반나절 낚시로 VIP 한 봉지에 아미파워 구레 스페셜 한 봉지, 여기에 크릴 4봉지 섞어서 오늘 오후 밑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동안 수온이 막 좋다가 요즘 약간 수온이 올라갔는데, 약간은 아니에요. 좀 급격하게 좀 많이 올라가서 고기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필드에서 다시 인사드리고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덥다. 아, 진짜 덥다. 아, 막 하산하고 준비하는 동안 땀이 너무 많이 나갖고, 막 날씨는 바람도 좀 선선하게 불고, 아, 막 완전 덥진 않은데 아까 준비하는 동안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와, 직벽 안통은 첫 캐스팅부터 잡아보네. 네, 저는 지금 우도 꼭지에 내렸습니다. 여기 꼭지가 비었다고 해서 예, 여기 꼭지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성훈이 형하고 영환이하고 저랑 같이 콧구멍 들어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뭐 널널하게 하고 하려고 뭐 그냥 꼭지에 내렸습니다. 직벽 안통에서도 내리자마자 첫 캐스팅에 지금 사이즈 좋은 놈 하나 걸었는데, 와, 고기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박한에 물 채우면서 수온 확인해 보니까 수온이 찹찹합니다. 예, 고기가 될 만한 수온이에요. 오늘 다 들물이라서 삼각여 쪽으로 좌측으로 뻗어가는 조류가 이렇게 형성되는 좋은 물때입니다, 꼭지에서는. 그러면 오늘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빨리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음이 급해요. <laughs> 마음이 급합니다. 오전에 오전팀이 너무 많이 잡았다고 해갖고 저도 막 기대가 되고, 저희 내리자마자 직벽 안통도 벌써 한 마리 뽑아내는 거 보니까 고기는 확실히 활성도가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오잉?
그러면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다이와 토너먼트 리어포스 1.25 530대, 예, 그리고 릴은 시마노 하이퍼포스 2500번. 오늘 원줄은 1.75 원줄이고 1.75 원줄 밑으로 일단은 1.55 목줄 좀 길게 연결했습니다. 거의 한 8m 정도 연결시켜 놨어요. 좀 우도라서 길게 연결시켰습니다. 좀 찌를 계속 꾸준히 눌러줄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하려고, 예, 좀 길게 연결시켰고 1.5 목줄 밑으로 일단은 1.25 목줄을 세팅을 했어요. 일단 고기 활성도 파악을 하기 위해서 1.25로 일단은 임시로, 뭐 임시겠죠. 만약에 고기가 크면 바로 교체를 하든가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목줄과 목줄 사이는 14호 도래를 연결시켰습니다. 예, 오늘 사용할 때는 찌리겐 아시아 LC 제로 알파찌로 사용을 할 거고, 목줄에 뽕돌은 안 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바늘은 오니가케 속개구레 3호 바늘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낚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따, 안 통해서 또 갈아버렸네.
응?
활성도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꼭지가 사이즈가 굉장히 큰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예, 본류대를 노리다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는. 근데 본류대에 고기가 없는 시기에는 여기는 굉장히 힘든 자리예요. 낚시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고기도 잡기도 힘들고 고기도 잘 안 나오고 그럴 때는 지금 같은 오늘 같은 활성도 보인다면 분명히 고기는 나와줄 거예요. 들물 오늘 계속 진행될 거라서 아마 삼각여 쪽으로 쭉 계속 뻗으면서 저 안통으로, 저 직벽 쪽으로 말리는 조류가 형성될 겁니다. 아마 12시 반이 간조예요. 그때부터 계속 들물 시작될 거라서 아마 좋은 조과를 보여줄 겁니다. 지금 바다 수온이 괜찮아요, 우도가.
Come on.
야, 이거 고기 물면 오늘 1.25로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에?
밥도 뽕꾸랑에게 먹어오고, 아, 지금 고기만 잡아내면 됩니다. 고기 잡으면서 소화해야지. 와, 와, 진짜 덥다. 아, 야, 오늘 콧구멍 갈 줄 알고 우산도 안 챙겨왔는데.
응?
아, 지금 상층을 노리는 거라서 꾸준히 밑밥 동조를 시켜줘야 돼요. 최대한 지금 장타 때려서 굉장히 멀리 노리고 있습니다. 본류 때 직공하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앉아서 편안하게. 엉덩이가 조금 떳떳합니다. 왔습니다. 왔다. 바로 당겨가 보네. 살짝 잠겨 들어가니까. 왔다. 와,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아, 이놈은 좀 약간 벵에돔 다운 벵에돔이네. 와, 막 작은 놈은 아니에요. 입질 들어오고 지금 앞에서 약간 힘쓰는 거 보니까, 아따, 역시. 아따, 아, 대물은 아닌데 한 30 중반 가까이 되네. 그래도 완전 큰 놈은 아닌데 그래도 뜰채 될 만한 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덥다.
시원하게 빨아갔습니다.
Very good.
아이고. 아따. 아이고, 아, 버치다. 박한에 2리터짜리 얼음물 채워놓고 기포기도 쌍포로 틀었습니다.
Wow.
아, 또 앉아서. 아따. 엉덩이 붓돛하다. 왔다. 바로 또 왔습니다. 왔다. 이빠이 가져가네. <laughs> 와, 아따. 이놈도 막 사이즈는 그렇게 큰 놈은 아닌데, 아따, 잘 물어주고 있습니다. 어휴, 한 35는 되네? 중반은 되네. 35 중, 아따. 35는 되네. 이놈은 사이즈 괜찮네. 한 35는 되네요. 아, 예, 또 한 마리 바로 연타로 물어줬습니다. 아이고, 아, 덥다. 아, 땀 식을 시간이 없네.
Oops.
지금 1.25 목줄을 쓰고 있어서 한번 터지면 바로 바꿔버리겠습니다. 1.25로 하다가 터지면 바로 일단 1.5로 올리겠습니다. 바로 왔습니다. 와, 우와, 야, 이거 뭐 밑밥만 동조되면 그냥 빨아보네. 아, 와, 땀 마를 시간이 없네, 땀이. 와, 바로 왔습니다. 우와, 와, 이놈도, 아, 사이즈 괜찮네. 아, 이놈도 한 30 중반 정도 가까이 되는 그런 벵에돔 한 마리 또 올라왔어요. 지금 던지면 계속 물어주고 있어요. 조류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한 마리 더 올렸습니다. 일단은 던지면 한 3자 이상은 계속 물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와, 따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좋고 힘도 좋고 애들이. 아따, 덥다. 아, 이번에도 아마 그냥 빨아갈 겁니다. 따였나? 아까 찌가 좀 쑥 내려가긴 했었는데. 왔습니다. 왔다. 이번에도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와, 아따, 고기 많다. 지금 4번 던져서 4번 다 입질 들어오고 있어요. 아이고, 이번엔 벤자리네. 아이고, 벤자리 사이즈 좋습니다. 오늘은 뭐 벤자리도 다 살려가지. 어이구, 사이즈 좋네. 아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벤자리 한 마리.
Very good.
아, 아, 물 한 모금 마셨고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재밌네 진짜. 와, 지금 시간이 1시 20분. 들물로 이제 돌아서는 과정입니다. 이제 간조가 지나서 물돌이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물돌이 시간이다 보니까 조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조류가 부딪히는 조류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게 고기들이 딱 좋아하는 조류예요. 지금 서로 좀 복잡한 조류, 긴꼬리가 좋아하는 조류. 조금 대각선으로 멀리 던져서 최대한 본류를, 바깥의 본류를 최대한 좀 태워 보겠습니다. 이 꼭지는 전형적인 본류 낚시예요. 본류대에서 무는 놈들이 사이즈도 크고 힘도 좋고, 지금 천조법을 쓰고 있어서 뽕돌을 안 달아도 찌가 천천히 잠겨 들어가면서 상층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층에 올라와서 먹는 고기들은 거의 걸리게끔 돼 있어요. 벵에돔이 있으면. 왔어. 아하, 또 한 마리 왔는데, 아, 사이즈는 좀 작네. 아, 저 밖에서 물어야 되는데 지금 물이 조금 안쪽으로 붙는 물이라서 약간 사이즈가 작습니다. 아, 작진 않구나. 아, 이놈도 30은 넘는 놈이네, 사이즈. 30은 넘습니다. 이놈도. 아, 바글바글 해요. 와! <laughs> 뜰채에 딱 들어가는데 떨어져 버렸습니다. 에헤, 사자였으면 피눈물 날 건데. 또 잡아내면 되니까. 아, 와, 와, 똥구멍 뜨거워. 왔어. 왔다. 아, 2차 밑밥 주고 견제 한번 들어가니까 바로 빨아갔습니다. 막 크진 않네. 으이씨. 아따, 오늘 재밌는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왔어. 아, 와, 이놈, 오, 사이즈 좋다. 와, 계속 누르면서 와버리네. 앞으로 누르면서 옵니다. 이놈은 조금 사이즈가 괜찮은 놈 같아요. 아, 따친가? 에이, 탁탁 털어보네. 에이, 따치네, 따치. 이놈은 따치입니다. 에이, 탁탁 털어보네. 왔다. 아, 가져갔는데. 아, 터져버렸구나. 야, 아, 목줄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목줄 1.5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목줄을 1.5로 올렸습니다. 아, 지금도 여건은 굉장히 좋은 편이긴 한데, 만약에 오늘 너울이 살짝 있고 조금 꼴랑꼴랑 한 날이었으면 지금 수온에 진짜 사자 긴꼬리들 벌써 지금 한 10마리 가량은 잡았을 거예요, 진짜. 그 정도로 지금 수온이 좋습니다. 일단 뽕돌은 지금 현재 물리고 있진 않습니다. 지금 그냥 무뽕돌로 진행하고 있어요.
왔어. 아따, 세게 빨아갔는데. 작은 놈입니다. 작은 놈. 어휴. 예, 조금 기준치 조금 되는 놈. 에이구. 자, 어멍가방 데려와라.
히히.
예, 지금 시간이 2시 20분입니다. 좀 빨리 해가 조금 넘어갔으면 시원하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끼가 자꾸 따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 목줄 그냥 1.25로 해야 되나? 아, 미끼만 계속 따이네. 미끼가 계속 따이고 있어서 바늘을 또 오늘도 사시아미 구레 바늘로 한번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사시아미를 쓰게 되네. 왔어. 와, 사시아미 구레 쓰니까 시원하게 빨아갑니다. 와, 예민할 때는 와, 이거 박아버렸다. 오, <laughs> 슬슬 빼니까 나왔네. <laughs> 슬슬 당기니까 나와. 에이, 막 사이즈 좋지도 않네. 바늘을 바꾸니까 바로 빨아갔네요. 박은 고기 빼는 거는 조금 줄 팽팽하게 해서 기다려주면 바로 빠집니다. 안 빠지는 경우도 간혹 있지만은 웬만하면 나와요, 본인들이. 네, 줄을 너무 느슨하게 해줘도 안 되고. 예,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이것도 사이즈가 작네. 사이즈 작아, 작아. 지금 계속 미끼가 꾸준히 좀 따이고 있습니다. 찌를 지금 제로 알파찌에서 제로찌로 변경을 하고 다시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를 제로찌로 변경을 했습니다. 예, 다시 낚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와, 해가 빨리 안 넘어가네. 완전 상층보다는 살짝 밑에 있을 때, 밑에서 물어줄 때가 제로 알파찌가 효과가 있는데 완전 위에서 물어줄 때는 제로찌가 최고예요. 와, 나 세게 가져갔다. 와, 아따, 이놈. 아이고. 네, 한 30 중반 되는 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아까 방금은 완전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낚싯대까지 그대로 빨아가 버렸어요.
응?
와, 또 연타로 들어왔습니다. 와, 이놈도 사이즈 좋네. 아, 이제 다시 입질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에이, 터져버렸다. 아, 왔어. 왔다. 아유. 오오오, 누른다. 아, 이놈도 한 30 중반.
아유, 사이즈 좋습니다. 아, 예쁘네. 아따, 예쁩니다. 아, 물 한 모금 또 마셔야지. 와, 덥다. 아하, 야, 이제야 땀이 좀 들어갔고, 아까까지 와, 땀이 계속 멈추질 않아갖고. 아따, 입질 약다. 작은 놈이네. 사이즈가 작네. 그러니까 입질이 얇게 들어왔지. 아유, 덥다. 아, 또 밑밥 치고 계속 또 열심히 하니까 땀이 납니다. 왔어. 아따, 시원하게 가져갔습니다. 아이고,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 얼음물 새로 바꿨습니다. 고기들이 잘 살고 있습니다. 완전 활발해요. 막 탈출하려고 점프하고 있습니다. 점프. 왔어. 어허허허허허. 어허. 좀. 에헤. 30 초반급들. 반찬도 좋고 회도 좋고 그냥 먹을만한 것들. 6시 반 철수라서 철수하기 전에 분명히 타이밍 큰 놈 한 번은 들어오긴 할 겁니다. 아, 또 왔습니다. 아, 1타 1피입니다. 1타 1피. 이번엔 사이즈가 조금 작네. 아이고. 아, 원래 이 꼭지가 대물 포인트인데 아직까지는 사자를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여기가. 왔어. 아따, 여지없이 빨아가보네. 상층에서. 다시 캐스팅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뭐 상황은 상층에서 계속 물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따, 아따, 아따. 이놈도 세게 들어왔다. 이놈 사이즈가 조금 크네. 우와, 이놈 사이즈 큰 놈이다. 와, 아, 안 뜹니다. 안 떠. 여기까지 오긴 왔네. 에이, 30 중반. 그래봤자 30 중반. 아이고, 사이즈 좋다. 이런 것.
아이고, 아따, 고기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
와우.
들물조류 잘 가고 있습니다. 와, 그냥 가져간다. 가져간다. 오케이. 와, 이놈도 완전 사이즈가 큰 놈은 아닌데. 아이, 다 고만고만한 놈. 에이씨. 아이고. 아, 30 초반 되는 놈 한 마리 또 올렸습니다. 와, 이거 벵에돔 너무 많아. 언제쯤 사자 들어올 건가? 이것도 따치인가? 아, 입질은 들어오는데 찌만 살짝 들어가고 따치 같아요. 따치. 지금 따치가 엄청 붙은 것 같습니다. 이 안에. 와, 돌아불겠다 이거. 아, 복잡하네. 쉽게 쉽게 가야 되는데 쉽게 쉽게 가야 돼. 아이씨. 아, 어렵게 가네 이거. 아, 아쉽네. 따치만 어시면 뱅에 계속 입질 들어올 건데, 아, 따치들 때문에 입질이 안 들어왔네. 아, 또 따치. 아, 따치 너무 많아졌습니다 지금. 아, 이건 따치인가 벵에돔인가. 에, 따치네 이놈도. 에. 지금 여기 꼭지 이 앞쪽에 바다는 따치가 점령을 해버렸습니다. 이 우도는 따치가 굉장히 고약한 잡어 중에 하나입니다. 따치가 상층, 하층 뭐 온 바다를 다 점령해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가 좀 어두워져 가면 또 빠지기도 하는데, 따치가 너무 많으니까 벵에돔이 입질을 못하는 거예요. 따치 개체수가 너무 워낙 많다 보니까. 와, 이거는 혹시, 아, 따치네 또. 따치 저항 못하겠다. 아, 따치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 따치 저항 못하겠다. 따치가 빠져신가 안 빠져신가. 5시 23분. 아유, 앞으로 시간은 많긴 한데, 아, 너무 지칩니다. 너무 지쳐. 왔어. 이제, 아, 이제부터, 아, 벵에돔 붙기 시작했네. 왔다. 갑자기 따치가 빠졌습니다. 이 앞쪽에서, 이놈 사이즈 좋다. 아, 1호목줄이라서. 1호목줄이니까 물어주나? 어? 에이, 따치였구나, 걔. 빨아가는 것도 벵에돔이었고 올 때도 힘쓰는 것도 다 벵에돔이었는데 앞에서 따치로, 아, 변신을 해보네. 노랗게 변신을 해보네. 아따, 이건 따치냐 뱅에냐. <laughs> 한번 견제 탁 주니까 빨아가긴 했는데, 아, 이건 뱅에다. 아따, 간만에 벵에돔 올라왔네. 오오오오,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그래도 간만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 30 초반 되는 놈.
아, 이제야 벵에 다시 얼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까치가 빠졌네 이제야. 아따, 오래 걸렸다. 아따, 이놈은 벵에다. 아따, 으아, 벵에네. 아따, 예, 지금 5시 50분입니다. 6시 10분까지만 낚시하고 20분 정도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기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 큰 놈들이 안 물어주고 있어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왔다, 이거는 벵에다. 와, 세게 가져갔네. 와, 이놈은 조금 세네. 으아, 이놈, 아이고. 아이고, 에이, 이놈도 뭐 30 중반밖에 안 되네. 예, 이제 마지막 캐스팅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너무 많고 지금 이제 벵에돔 딱 물어줄 타이밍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잡는 거는. 사이즈 좋은 놈이 물긴 물 것 같은데, 네, 박판도 너무 꽉 찼고 이제 정리도 좀 해야 돼요. 박판 놓은 데까지 지금 너울이 살짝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캐스팅 하겠습니다. 으이샤. 아, 오늘 고기는 진짜 엄청 잡았습니다. 중간에 까치만 난입을 안 했으면, 까치 부대만 없었으면 계속 잡았을 겁니다. 많이. 와, 또 바로 왔다. 와, 이게 1타 1피네. 와, 다시 1타 1피 돼버렸네. 와, 이놈 세다. 와, 이거 막판에 그래도 사이즈 조금 좋은 놈 올라왔네. 와, 완전 크지도 않네. 이놈도 30 중반. <laughs> 다 고만고만했나. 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끝. 이 고기 먼저 일단 갈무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진짜 많이 잡았다 오늘. 야, 고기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 애들이 숨 쉬기가 힘들 것 같은데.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우도 들어와서 진짜 재밌는 즐거운 낚시 했고, 지금 계속 물어주고 있는 지금 타이밍이 딱 됐습니다. 끝들물이 딱 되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제 많이 잡았으니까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6시 반에 배 온다니까 지금부터 싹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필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